그래서 격비 쓰셨군요? 친구의 부을 거절하는 거다 연극은 무엇든될수있으니까 누구나 선택을 해요. 당신도, 당신 친구도. 그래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누구나 그래. 누구나? 네. 근데 당신은 왜 케이스라는 이름 대신 퍼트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는 거죠? 잘못된 선택, 그 친구의 죽음, 그 비참한 과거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 키스란 이름도 과거 속에 묻어버렸지. 난 생각했어. 그 친구를 위해 내가 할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뭐랄 수 없겠지만 그 친구의 자리만큼 남겨두고 싶었어. 그럼 더도 혹시 와의 약속을 지키셔야겠네요. 다시 시작해요. 응? 당신이 원했던 결말이 아니었잖아요. 내가 원했던 결말? 다시 시작해요. 어디서부터? 음, 제가 생각했을 땐, 거기서부터예요. 지금, 어디 갈데 있어요? 있겠네 라와요 이쪽에요 여기 여기. 어디 가는데 날내냐손손 뭐냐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게 거 지금 이거 뛰어 넘어야 된다 뛰어 넘어. 알겠지? 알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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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안될거다 그, 아, 야. 너 이거 되겠냐? 돼, 돼, 돼. 아, 뭐? 야, 나도 돼, 안 돼. 보자. 나 이미 길 하나 더또 찾아놨어. 보자. 어, 여기. 이쪽으로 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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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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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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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 위로 넘어, 넘어, 넘어 가. 위로. 위로. 이거는 싫어. 그냥.. 네. 그냥 오히려 할수네할수 할수할 있어. 얘네, 있어, 있어, 그래. 그래. 해봐. 내가 먼저 해봐. 어. 내가 너, 먼저, 얘 먼저? 네 얘네, 얘네, 얘뭐얘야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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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 마법 같은 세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커다란 목소리로 말을 해 모두가 그를 다 따라서 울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모든 현실을 연, 연극이라고 발휘를 해줘서 그치? 저기, 저, 저기, 이거 존나 하고 싶지 않나요? 졸라 아짝거려 야, 너도 될수 있어. 나도 될수 있고.